감사드립니다. 사회를 맡은 저는 김상구입니다.
마이크 안 됐수다.
마이크가? 예. 예. 오늘의 진행 순서는 출마 선언에 이어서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고경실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출마의 변을 낭독하겠습니다. 보다드럼 혼대하는 민생정치 실현을 위하여 존경하고 사랑하는 제주특별자치도민 여러분, 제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제주시 갑 지역구 시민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제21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겠다는 결심을 말씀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를 지키고 있는 한라산 자락에는 하얀 눈이 내려서 아침 저녁으로 대설이 찬 기운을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최근 국가 현실이나 우리 지역 공동체 모습은 겨울철 한기와 같은 차가움이나 답답함으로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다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음을 온몸으로 고스란히 느끼고 있습니다. 언제까지나 지속성장할 것만 같았던 국가 경제 기반이 여기저기서 경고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소득주도 성장, 52시간 근무제 시행 등은 지역 내 소상공인들이 또 다른 어려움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민들이 민생 문제는 뒷전으로 하고 정쟁으로 나우를 세우다 보니 정치에 대한 불신도 더욱더 깊어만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 제주 지역에는 우리의 최고의 가치인 청정 환경의 가치가 무너져 내리려는 조짐들이 여기저기 보입니다. 1차 산업에 대한 불안감은 농부들의 마음을 어둡게 합니다. 지난해는 양배추 산지 폐기로 힘들어하더니 요즘은 감귤 가격이 하락해서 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축산 폐수에 대한 문제라든가 수산물이 환경에 대한 문제들도 말씀이 많습니다. 농업 생산 단가는 그대로인데 농지에 대한 공시지가 상승은 멈추지를 않습니다. 시행한 지 13년이 되는 제주특별자치도는 미완의 모습으로 그 방향을 찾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쯤 되면 상당 분야에 새로운 성장 패러다임이 정착될 것으로 기대했지만 지금 현실은 어디서도 희망과 꿈을 느끼고 있지 못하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4.3에 대한 문제 해결도 아직은 갈 길이 먼 상태인 것으로 말씀들이 많습니다. 이뿐이겠습니까? 성장을 거듭하던 관광산업이 활로도 생태관광의 지속이냐 인문관광으로 첨언을 할 것이냐 하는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교육, 보건복지, 교통, 항만, 물류유통 등 손으로 다 열거할 수 없을 만큼 산적한 민생 문제들은 해결할 수 있는 일머리를 아는 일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2018년 6월 30일자로 제30대 제주시장 임기를 마치고 지역 곳곳 민생 현장에서 이러한 어려움을 호소하는 시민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그러면서 목에 가시가 걸린 듯 아프게만 느껴보던 이 정치 문화가 새로운 혁신이 물결이 일어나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시장 재직 시 쓰레기 요일별 배출제를 과감하게 도입하여 한바탕 소용돌이가 일기도 했지만 행정이나 시민 모두가 환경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도시 환경이 달라졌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우리 정치 현실에도 이와 같은 민생 문제 혁신이 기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40년 넘게 민생 그 현장에서 주민과 함께 해왔기에 민생 문제 해결사로 나서고자 하는 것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제주시 갑 지역구 시민 여러분, 저는 이러한 소명의식을 바탕으로 도민 모두와 함께 모다드렁 혼비하는 민생 정치의 새로운 길을 제시해 나가려 합니다. 공직생활 내내 해결의 실마리를 찾지 못했던 지역의 현안들도 기필코 풀어내겠습니다. 미래를 가늠하지 못하면 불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일자리가 없고 땀 흘린 노력에 대한 가치를 찾지 못한다면 불만만 더욱 커질 것입니다. 이러한 불만 요인을 없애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꿈꿀 수 있는 제주를 만들어 나가는데 밀알이 되고자 합니다. 저는 끊임없이 소통하고 합리적인 선택이란 기준을 바탕에 두고자 하며 봉사하고 희생하는 참된 일꾼으로서 도민만 바라보는 그런 혁신의 길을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많이 부족하고 도전하는 어려움은 있겠지만 이 또한 극복되기 위해 존재한다는 생각으로 도전에 나서고자 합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 올 한해도 풍성한 마무리를 기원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에게 감사드리면서 저희 준비한 출마의 변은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